한우 비육우는 크게 육성우, 비육전기, 비육후기로 나뉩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TMR사료 급여 시기에 따라 투 플러스 등급 출현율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TMR 사료를 어느 시기까지 급여해야 더 높은 육질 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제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TMR 사료를 어느 시기까지 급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 실험한 데이터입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TMR 사료 급여 기간이 길수록 육질 등급 출현율이 증가했습니다. 전 구간 TMR 급여군은 일반 배합사료 급여군보다 일 등급 이상 출현율이 무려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건 한우 자조금에서 나온 데이터인데요. 전 구간 배합사료 급여보다 일부 구간이라도 TMR 사료를 급여한 군에서 근내 지방도가 더 높았습니다. 자가 티엠알을 만들든 구입해서 먹이든 전 구간 TMR 사료를 급여한 경우 근내 지방도가 가장 우수했습니다. 즉 TMR 사료를 더 오래 먹일수록 근내 지방 형성이 촉진되고 육질 등급이 향상된다는 거죠. 일부 농가에서는 양질의 조사료를 구하기 어려워 육성까지만 티엠알을 급여하기도 하는데요. 더 높은 근내 지방도를 위해서는 최소한 비육 중기 이십삼 개월령까지 TMR 사료를 급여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시기가 지나면 출하까지 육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사료 변경 없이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듯 사료의 형태를 선택하고 급여 시기를 정하는 이 작은 차이가 한우의 출하 성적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TMR 사료가 육질 등급을 높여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다면 마냥 좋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료의 존재 이유, 사료의 본질은 수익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경기 티엠알은 네 가지 비용을 절감하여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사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공장과 농장 직거래로 유통 단계가 없고 키로당 인센티브를 받는 영업사원이 없고 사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이용고 배당이나 판촉물 그리고 광고가 없습니다. 이러한 구조 덕분에 사료 가격을 키로당 약 오십 원, 이십 킬로그램 지대 한 포 기준으로는 천 원 이상 절감하여 공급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자세한 정보들이 있으니 충분히 둘러보시고 문의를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